롱. 조심해, 앞에 잘 봐. <laughs> 도야, 도 어딨지? 우리 도 어딨지? 도 어딨지? 도. 이도 엄마가 잡으러 갈 거야. <laughs> 도야, 소리는 작게. 도야, 여기다가 하는 건가 봐. 조심해. 어, 조심해. 오, 깜짝이야. <laughs> 어디다가? <laughs> 오, 도야, 뒤에, 뒤에 줄 있다. 한테 근데 도가 좀 방해가 돼. <laughs> 아니야, 거기 경기 중이야. 할 수 있어, 도야. 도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<laughs> 어? 할 수 있어. 떨어질 것 같아? 어, 엄마가 도와줄게. 안 무서워? 조심. 응.